다락방만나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제자들이 조반을 먹은 후 예수님이 시몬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왜 예수님은 그를 시몬이라 불렀을까요? 맨 처음 베드로를 만났을 때 예수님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게바는 베드로 즉 반석을 의미합니다. 시몬이란 이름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이름이었는데 왜 예수님은 그 이름을 사용했을까요? 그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함으로 예전으로 되돌아간 것을 상기시키는 듯 합니다. 예수님은 다른 제자들 앞에서 연거푸 세 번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여러 사람들 앞에서 세 번 그분을 부인했기 때문에 이 질문을 통해 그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을 여러 사람 앞에서 고백하게 함으로 그를 회복시키고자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라고 말하므로 남보다 더 뛰어난 자신의 충성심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비교 형태의 질문은 이 고백을 상기시켜줍니다. 이제 베드로는 자신의 모습을 올바로 평가할 마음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는 주님 그러하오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을 물으실 때 아가페의 사랑으로 물으셨고 베드로는 필레오 사랑으로 대답했습니다. 아가페는 신의 사랑이며 필레오는 형제간 또는 친구간의 사랑입니다. 베드로의 답변은 내가 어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제 사랑은 친구에게 보이는 우정 그 수준에 불과합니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겸손해진 베드로의 답변에 예수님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가진 자들이 양을 먹일 자격이 있음을 시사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양을 먹일 자격으로 재능을 묻는 대신에 사랑을 물으셨습니다. 특히 어린 양은 새신자들과 아직 성숙하지 않은 신앙인들로서 진리의 말씀으로 그들을 먹이고 사랑으로 양육하라는 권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질문을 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번에는 다른 제자들과 비교하는 형태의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과 베드로와의 개인적인 관계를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아가페의 사랑으로 물으셨고 베드로는 여전히 필레의 사랑으로 대답했습니다. 그의 대답에는 과장이나 자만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의 답변에 예수님은 내 양을 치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어린 양은 물론 일반 양들도 돌보도록 당부했습니다. 예수님은 세 번째 질문을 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동일한 질문을 세 번 던졌을 때 베드로는 고민이 되었습니다. 자신을 믿어주지 못하는 것 같은 예수님의 동일한 질문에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세 번째 질문에서 예수님은 필레오 사랑으로 물었습니다. 너 나를 친구로 사랑한다는 말이지 라는 의미였습니다. 베드로는 자신감과 교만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과거를 기억하며 괴로운 심령으로 그리고 겸손하게 자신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예수님이 아시지 않으시냐고 답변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충동적이었고 자부심이 강했던 제자 베드로, 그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변화되었습니다. 겸손의 사람이 된 베드로, 사랑으로 거듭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당신의 양들을 맡겼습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사랑으로 대했듯이 연약하고 실수 많은 양들을 사랑으로 돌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내게 묻는다면 나의 답변은 무엇이 되겠습니까?